찬미 예수님, 저는 이번에 사제로 서품을 받는 김현종 안젤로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당신의 도구로 쓰시고자 불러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성소 여정을 걸어온 저를 위해 물심양면 기도로 응원해 주신 갈바성당 교우 여러분과 모든 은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신학생으로 그리고 부제로서 걸어온 성소 여정을 돌아보자면 저의 노력도 노력이었지만 하느님의 역사하심 안에서 겪었던 다양한 하느님 체험들이 저를 성장시켜 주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사제 성소의 여정 안에서도 때로 지치고 불안하고 걱정되더라도 하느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실 것이고 또 그분께서는 제가 가야 할 길을 미리 마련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굳게 믿으며 두려워하지 않고 씩씩하게 이 길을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선택한 서품 성구는 요한 3장 30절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입니다. 하느님만을 바라보며 겸손하게 살며 부족하지만 제가 수행할 사제직을 통해 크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하느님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찬미 예수님, 큰고개 성당 출신 박천주 안드레아입니다. 제 서품 성구는 마태오복음서 28장 19절의 일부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제 서품 성구로 삼은 이유는 제가 하느님의 부르심을 처음 느낀 때부터 그리스도의 사제직무를 허락받은 지금까지 이 말씀대로 하느님께서 저를 이끄셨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신의 기쁘고 꾸준한 신앙생활을 고민하던 중학생 남자아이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지만 그분을 잘 몰라서 그분께 다가가는 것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봉헌하는 성직자로 변모할 수 있었던 것도 삼위일체 하느님의 은총 덕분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제가 사제 성소를 가꾸면서 예수님께 드렸던 약속을 지금부터 지켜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이번에 사제품을 받는 대덕본당 출신 거룩한 연못 김성현 사도 요한입니다. 저는 군인가족으로 군종교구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던 중 2009년 중학교 2학년 때 군종교구 맹호성당에서 사제성소의 길을 걷고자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주임 신부님이셨던 조안 리카르도 신부님의 추천으로 대구대교구 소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그렇게 사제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 여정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전방에서만 생활해온 저에게 타지 생활과 대구 사투리는 낯설었고 공동체 생활에 적응하는 것 또한 큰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동기, 선후배들과 함께 서로 힘을 보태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고 마침내 소신학교와 신학교에서의 13년의 세월을 완주하게 되었습니다. 돌아보면 그 시간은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의 여정이었습니다. 때로는 흔들리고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과정에서도 언제나 제 곁에 함께 하셨던 예수님과 저를 응원하고 지지해준 많은 이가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평소 걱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 도와주심을 믿고 살아가지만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까라는 인간적인 고민이 앞서곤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쁜 일상 중에 성체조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제 마음에 들려온 예수님의 말씀은 용기를 내어라 였습니다. 이는 제가 서품성구로 삼은 마태오복음 14장 27절의 말씀입니다. 풍랑 속에서 헤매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용기를 주셨던 말씀처럼 그 말씀이 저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신부의 삶을 살아가며 저는 무엇보다 그 누군가에게 용기를 전해주고 위로가 되어주는 신부가 되어 살아가고자 합니다. 수없이 많은 고민과 걱정 속에 살아가는 젊은이들과 이 시대의 많은 이에게 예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하는 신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이가 신앙 안에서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며 저 또한 용기를 내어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그 모습을 마음 깊이 새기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기도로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부족한 저를 위해 기도 안에서 늘 동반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예수님, 저는 2025년도 사제서품을 받게 된 대구대교구 내당본당 서정우 스테파노입니다. 하느님의 은총과 많은 은인들의 기도와 도움으로 제가 사제품을 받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선배 신부님들께서 보여주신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과 사랑에서부터 시작한 제 성소는 그동안의 여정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기도 했습니다. 성소 여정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싶었던 저는 나의 노력과 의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내 힘으로 이뤄낼 수 있다는 교만이 되어 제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그랬던 저는 이제는 교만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믿고 그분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겠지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다는 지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나의 노력과 의지 없이 모든 책임을 하느님께 돌리고 있는 스스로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끊임없는 나의 노력과 의지를 청하는 동시에 하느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청하며 성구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배는 어느새 그들이 가려던 곳에 가 닿았다. 자신이 가려고 하는 목적지를 명확히 알고 끊임없이 노력하다 보면 하느님께서 그 배를 물제로 떠서 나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도착하게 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며 저는 겸손과 사랑으로 살아가려 합니다. 새 사제로서 힘차게 배를 출항하는 제게 목적지에 가 닿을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대구 노원성당 출신 새사제 김견수 이냐시오입니다. 어릴 때 어떠한 일을 해야겠다 하는 구체적인 꿈이 없었습니다. 다만 꿈이 생겼을 때 자유롭게 선택할 자격을 만들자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그리고 치열하게 공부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이란 인생의 첫 선택의 시간이 점점 다가왔습니다.
계속해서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살면 좋을까? 고민 끝에 다다른 질문은 죽기 전 삶을 돌아보았을 때 과연 어떤 길이 의미 있는 길일까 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 속에서 하느님과 신부님, 수녀님, 그리고 신자분들이 동행하여 주셨습니다. 덕분에 자그마했던 씨앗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한 송이의 꽃을 피울 수 있었습니다. 하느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성소의 삶은 의미 있고 소중합니다. 그 의미 있고 소중한 삶의 저의 첫 발자국은 사제 성소의 길로 향합니다. 부제품을 받고 성체를 나누며 마주했던 여러 어른의 손이 눈에 아른거립니다. 쭈글쭈글하게 주름진 손으로, 잘려서 흉지고 뭉툭하거나 멍든 손가락을 가진 손으로, 일하시느라 거무튀튀하게 물든 손으로, 하느님의 몸인 성체를 받아 모시는 그 모든 손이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사제 성소의 길에 발자국을 내디디며 성체를 받아 모시던 다양한 손들에 담긴 삶의 이야기를 들으려 합니다. 자그마한 우리의 이야기, 소소한 삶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며 살아가려 합니다. 마주하고 함께 걸어갈 신자분들의 삶에 듣는 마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 때론 귀 기울여 듣기보다 저의 뜻이 눈앞을 가려 아버지의 뜻을 잊어갈 때마다 되새긴 복음 구절을 서품 성구로 삼았습니다. 루카복음 22장 42절. 그러나 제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염치 없지만 다시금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사제로 살아가다 첫마음을 잊고 헤매지 않도록, 혹여 헤매더라도 길을 찾아 다시 걸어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끊임없이 성찰하며 생애를 통해 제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저는 장성성당 출신으로 이번에 새로이 사제품을 받는 성민석 유스티노입니다. 가장 먼저 부족한 저를 당신의 사제직으로 불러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에 이르기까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은인분들께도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린 시절 저는 성당에 있는 것이 그저 좋았습니다. 고요한 적막과 어둠이 가라앉은 성전에 홀로 앉아있는 시간이 저에게는 그 어떤 시간보다도 행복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러한 저를 주위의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 다정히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성소 여정을 시작했지만 사실 저는 예, 여기 있습니다 라는 응답을 드리기까지 수없이 주저하고 망설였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번져갔고 그 두려움과 떨림은 성소를 처음 꿈꾸었던 행복했던 시간을 잊게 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가족과 본당 교우분들, 여러 신부님들을 비롯한 수많은 은인분들을 통해 다시금 저를 성소의 첫 자리, 그 행복했던 시간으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느님께서는 제게 두려움과 떨림, 그 너머에 있는 기쁨과 행복을 다시금 기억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모습으로 라는 제 사제서품 성구에는 이러한 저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에 대한 성찰과 사랑으로 저를 지켜주신 수많은 은인분들에 대한 애틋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소중히 간직하며 조심스레 이러한 사제이길 꿈꿉니다. 스스로의 연약함을 기억하며 마주하는 이들의 모습 안에서 하느님을 뵐 수 있는 겸손하고 온유한 사제가 되고 싶습니다. 다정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당신의 모습대로 지어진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사제이고 싶습니다. 저의 이 미약한 소망이 하느님의 모습으로 지어진 여러분에게 닿음으로써 피어날 우리의 이야기가 더없이 따스하고 설렐 수 있도록 기도로 함께 해주시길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찬미 예수님, 이번에 서품을 받게 된 유천본당 김민준 아구스티노입니다. 부족한 저에게 사제품을 허락하신 하느님께 찬미드립니다. 그리고 동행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이 설레고 떨리는 요즘 지금까지의 나날들을 더듬어 봅니다. 어린 시절 저는 사제의 삶이 참 궁금했습니다. 자기 자신밖에 모르던 저에게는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는 사제의 모습이, 또 그러면서도 행복해하는 사제의 얼굴이 더없이 낯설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자신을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일까? 어떻게 저토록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것일까? 이 의문들은 저를 사로잡았고 자연스럽게 저를 신학교로 이끌었습니다. 신학교에서의 여정은 참 행복하고도 아팠습니다. 때로는 스스로의 실수에 움츠러들기도 했고, 때로는 스스로의 나약함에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를 일으켰던 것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마음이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도 손을 내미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저를 다그쳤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은 서로의 다정한 마음이 저를 위로하였습니다. 여전히 서툴고 모자라지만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나누면서 살아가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스스로를 내어놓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사제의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코린토 1서 2장 16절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를 서품성구로 삼았습니다. 제가 이 마음을 잊지 않도록, 이 성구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